세 다항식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인수가 일 차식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세 식을 모두 인수분해를 해봐야 되겠죠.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플러스 팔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 그리고 x제곱 더하기 케이엑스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. 먼저 첫 번째 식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이 식은 x 더하기 이, x 더하기 사로 인수분해가 되죠. 자, 어떤 게 공통인수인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식은 인수분해를 하면 x 마이너스 육, x 플러스 이가 되겠죠. 그래서 x 플러스 이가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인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식은 x 플러스 이가 들어있을 거고, 그럼 나머지 식은 상수항끼리 곱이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니까 x 플러스 삼이 돼야 되겠죠. 자, 그러므로 k 값은 어, 요 부호가 잘못됐다, 그지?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죠. 그래서 k 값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에서 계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